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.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.
왕의 신하도 물론이거니와 그의 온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. 한 가정의 아들의 질병이 온 가족을 구원하게 된 것이에요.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는 고난일지라도 그 고난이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길이 된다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. 기독교 신앙은요, 절대 고난을 장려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모든 상황들, 심지어 고난까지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내시는 분이십니다. 하나님은요, 때로 우리의 눈물을 통해서 우리를 더 깊은 믿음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이에요. 하나님은 때로 절망을 통해서도 우리를 큰 소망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이세요. 우리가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고 괴로움이 있을 때 그것까지 하나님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내시고야 마는 분입니다. 표적은 단지 기적이 아니라 그 표적, 기적을 일으키신 분이 누구신지를 가리키는 이정표예요. 표적은 그 행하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가르쳐 줍니다. 왕의 신하가 지금 경험한 건 단지 자기 아들의 병이 낫는 것이 아니라 뭘 보게 된 거예요? 예수님을 알게 됐어요. 예수님을 발견하게요. 그리고 그 예수의 이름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.